야, 고치팅이, 야, 진짜 내가 어제 왜 그렇게 브베님이 나를 비하했나, 비하했다고 계속 그러길래 뭐냐고 뭐냐고 계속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진짜, 와, 양팡 고추튀김이요? 진짜, 어휴, 진짜 그거 좀 약간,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내가, 모르세요? 그거, 아니, 근데 존나 웃기던데. 걔, 아니, 왜지? 왜지? 이러면서 막 이러고 있었거든. 아니, 이거 보고 어제 사람들 왔던데.
아, 메뉴 다시 적으라고? 그거는 진짜 어거지인데. <laughs> 알았어. 일단 그거는 어거지라는 걸 알아두고, 메뉴는 내가 메뉴에다 이응자를 붙이는, 이응자를, 근데 그건 좀 그렇다. 그냥 바꿀 필요 없을 것 같아. 내가 뭐 원래 이렇게 하는 건데 그 얘기는 자제해줘. 그 바꾸는 거는 좀.
아니, 근데 약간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브베랑 합방에서 모자 뺏자.
아니, 근데 이거, 나 솔직하게 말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기분은 안 나쁘거든. 근데 어제 하도 사람들이 브베님 이야기하길래 뭔가 싶어가지고 다 강퇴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심하게 브베님이 막 나를 비하했더니 뭐라니 이러는데, 아 근데 이건 비하가 아니고 비하가 아니지 이거는. 근데 양파 고추튀김 양파 고추튀김 국인데 근데 그거를 이응자 붙이는 그게 있어가지고 양팡 고추 튀김 꿍 이렇게 된 건데 여자라서 기분은 안 나쁘지 이응 이응 그러는데, 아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사람들이 계속 나한테 막 저기에 댓글이 이거 무슨 우리 유튜브보다 더 잘 나가 여기는. 그래서 내가 여기에 적었간 이거를 보고 나서 백삼씨가 찾아줘가지고 이거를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50분 진짜 거의 1시간 동안 계속 돌려보고 돌려보고 돌려보면서 혼자 웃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별로 기분은 안 나쁜데 근데 약간 이런 이렇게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긴 있는데 기분은 안 나쁘거든요. 근데 뭐 양파 고추 튀김 국을 드시는데 <laughs> 양팡 고추 튀김 꿍 이렇게 적었다. 뭐 저는 상관없어요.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아 근데 너무 웃기다. 근데 진짜. 아니 그래서 있잖아요. 사람들이 나한테 계속 막 양팡 튀김 아 양팡 고추 있어요? 계속 막 이런 댓글도 막 보이고 그러는 거야. 방종하는데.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 오늘 미쳤나 다들 이렇게 생각하면서 방종했는데 나중에 <laughs> 알고 보니까 <laughs> 저쪽에 저 동영상 보고 사람들이 몇 명이 나 그냥 약간 시멜인 줄 아는 사람들 좀 많은 것 시멜이냐고 그러고 막 아니면은 남자였냐고 막 그러는 댓글들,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댓글들 몇 개 있던데. 근데 별로 기분 나쁜 건 아니니까.